믿음의 가족 여러분, 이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민족의 보물이자 수많은 사람들이 찾는 자랑스러운 문화유산, 경주 불국사를 방문해 보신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아름다운 다보탑과 석가탑을 보고 감탄하며 극락전 현판 뒤에 숨겨진 황금 돼지를 찾아보며 즐거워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찬란한 불교 문화의 심장부와도 같은 곳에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심장을 철렁하게 만드는 아주 뜻밖의 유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이 돌십자가입니다. 극락전과 나한전을 잇는 서쪽 회랑의 돌 기둥, 그리고 대웅전과 자하문 사이 돌계단 아래의 석축에서 우리는 분명한 십자가 문양을 마주하게 됩니다. 천년 고찰의 중심에 새겨진 십자가라니, 이것이 과연 어떻게 된 일일까요? 혹시 우리가 알지 못했던 1500년 전 신라 시대에 이 땅에 복음의 씨앗이 먼저 뿌려졌던 흔적은 아닐까요? 이 신비로운 돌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수많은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이 십자가는 정말 기독교의 유물일까? 만약 그렇다면 어떤 경로로 이 머나먼 신라 땅까지 오게 된 것일까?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이 역사의 흔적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할까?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기 마련입니다. 이 돌십자가 이야기는 단순한 역사적 호기심을 넘어 우리 신앙의 뿌리와 복음의 본질에 대한 깊은 성찰로 우리를 인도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불국사 돌십자가를 둘러싼 세 가지 비밀의 문을 함께 열어보고자 합니다. 이 십자가의 기원으로 알려진 고대 기독교의 한 흐름, 경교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고 그들이 왜 정통 신앙과 다른 길을 걷게 되었는지 그 결정적인 차이점을 살펴보며, 마지막으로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된 우리가 이 십자가를 어떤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할지 함께 답을 찾아갈 것입니다. 이 여정을 통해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깨닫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믿음 위에 더욱 굳건히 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이 돌십자가의 유력한 기원으로 지목되는 경교가 과연 무엇인지 그 역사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믿음의 가족 여러분, 경교라는 이름은 빛의 종교라는 뜻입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이름이지 않습니까? 이 경교는 초대교회 시절 시리아를 중심으로 활동하던 기독교의 한 분파였습니다. 이들은 네스토리우스라는 인물의 신학적 가르침을 따랐기에 교회 역사에서는 보통 네스토리우스파라고 불립니다. 이들은 로마 제국의 박해를 피해 동쪽으로 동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민들레 홀씨가 바람을 타고 멀리 퍼져나가듯 그들은 당시 동서양을 잇는 유일한 길이었던 실크로드를 따라 페르시아를 거쳐 중앙아시아로, 그리고 마침내 7세기경 중국 당나라까지 복음을 들고 나아갔습니다. 당나라의 수도 장안에 도착한 그들은 대진경교유행 중국비라는 거대한 비석을 세워 자신들의 교리와 역사를 기록으로 남기기도 했습니다. 당시 당나라는 매우 개방적이고 국제적인 나라였으며 신라와도 활발하게 교류하던 시기였습니다. 수많은 신라의 승려와 상인, 유학생들이 당나라를 오갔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학자들은 경교의 신앙이 당나라를 방문했던 신라인들을 통해 자연스럽게 한반도까지 전해졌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불국사가 창건되었던 8세기 통일신라 시대는 바로 이러한 문화 교류가 가장 활발했던 때이기에 불국사에서 발견된 십자가 문양이 경교의 흔적일 것이라는 주장은 상당한 설득력을 가집니다. 머나먼 이국 땅에서 출발한 복음이 수많은 국경과 문화를 넘어 마침내 이 한반도 땅에까지 이르렀을지도 모른다는 상상은 우리의 가슴을 웅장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더 중요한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그들이 전한 복음은 과연 어떤 복음이었을까요? 복음이 전해졌다는 사실만큼이나, 아니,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어떤 복음이 전해졌느냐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과 4절에서 사도 바울은 복음의 핵심을 이렇게 요약합니다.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받은 복음의 원형이며 결코 변질되거나 훼손되어서는 안 될 진리의 핵심입니다. 경교의 여정은 우리에게 복음 전파의 위대한 열정과 더불어 그 복음의 순수성을 지켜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과제인지를 동시에 가르쳐주는 역사의 거울과도 같습니다. 두 번째로, 그렇다면 왜 이 경교는 기독교 역사에서 이단으로 규정되었는지 그 가장 결정적인 차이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신학적인 이야기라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우리 믿음의 심장과도 같은 문제이기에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경교, 즉 네스토리우스파가 정통 교회와 갈라지게 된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과연 누구신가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우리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한 인격 안에 완전한 신성과 완전한 인성이 연합되어 계신 분으로 믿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칼케돈 신조 또는 신인양성, 1인격 교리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은 100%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100% 인간이십니다. 그분의 신성과 인성은 분리되거나 섞여서 변질되거나 나뉘지 않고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연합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러나 네스토리우스와 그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은 이 연합을 다르게 이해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너무나 급격하게 구분한 나머지 마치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신 아들이라는 신적 인격과 사람인 예수라는 인간적 인격, 이 두 인격이 함께 거주하는 것처럼 가르쳤습니다. 마치 한 집에 두 사람이 사는 것처럼 예수라는 한 몸 안에 두 인격이 분리되어 있다고 본 것입니다. 이것이 왜 그토록 심각한 문제일까요? 골로새서 2장 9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그 안에는, 즉 예수 그리스도라는 한 인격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함이 육체와 분리되지 않고 온전히 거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만약 경교의 주장처럼 예수님 안에서 신성과 인성이 분리되어 있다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위해 고난받고 죽으신 분은 단지 인간 예수일 뿐 하나님이신 아들은 아니게 됩니다.
한 인간의 죽음이 어떻게 온 인류의 죄를 대속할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신 그 한 분, 예수 그리스도가 완전한 인간이셨기에 우리를 대신할 수 있었고, 동시에 그분이 완전한 하나님이셨기에 그분의 죽음이 온 인류를 구원하고도 남는 무한한 가치를 지니기 때문입니다. 2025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구원은 바로 이처럼 신비롭고 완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된 인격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분리하려는 경교의 가르침은 복음의 심장을 겨누는 치명적인 오류이며 우리가 결코 받아들일 수 없는 다른 복음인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이 모든 역사적, 신학적 배경을 이해한 오늘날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불국사의 돌십자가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겠습니까? 이 질문에 답하기 전에 한 가지 더 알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물론 일부 학자들은 이 돌십자가 문양이 경교와 관련 없는 불교의 만자나 고대 샤머니즘의 상징이 변형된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즉, 이 십자가의 기원에 대해서는 아직 100% 명확하게 결론이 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 사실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믿음의 자세를 가르쳐 줍니다. 우리는 이 돌십자가를 바라볼 때 크게 두 가지의 균형 잡힌 시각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는 역사적 겸손이고 다른 하나는 복음적 중심입니다. 먼저 역사적 겸손이란 이 돌십자가를 가지고 우리 기독교의 역사가 이렇게나 오래되었다고 자랑하거나 불교에 대한 우월감을 드러내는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기원이 아직 불분명할 뿐더러 설령 경교의 흔적이 맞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들의 신학적 오류까지 미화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불확실한 유물이나 역사의 흔적 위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복음적 중심입니다. 우리는 이 돌십자가를 통해 우리의 시선을 다시 복음의 본질로 향하게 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믿음의 가족 여러분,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은 천년된 돌십자가 유물이 아니라 2000년 전 갈보리 언덕 위에 세워졌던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나무 십자가 바로 그 자체입니다. 불국사의 돌십자가가 경교의 것이든 아니든 그 형태가 십자가인 이상 그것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진짜 십자가를 떠올리게 하는 하나의 손가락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손가락이 가리키는 달을 보아야 합니다. 돌에 새겨진 희미한 흔적이 아니라 우리 죄를 위해 살찢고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선명하고 위대한 사랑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 돌십자가는 우리에게 또 하나의 영적인 도전을 줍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 전파의 사명입니다. 그것이 비록 온전하지 못한 복음이었을지라도 천수백 년 전 누군가는 저 머나먼 실크로드를 건너 이 땅까지 복음을 전하려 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완전하고도 순수한 복음을 받은 우리는 우리 주변의 이웃과 열방을 향해 얼마나 뜨거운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까? 이 돌십자가는 과거의 유물을 넘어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선교적 질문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 여러분, 경주 불국사의 돌십자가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첫째, 복음은 그 어떤 장벽도 넘어 전파되는 생명력이 있음을 보여주지만 동시에 그 복음의 내용이 얼마나 정확하고 순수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둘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지에 대한 바른 고백이 우리 믿음의 전부임을 깨닫게 합니다. 예수님은 분리될 수 있는 두 존재가 아니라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완전한 인간이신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다. 셋째, 우리는 이 돌십자가 앞에서 역사적 자랑이 아닌 겸손을 배우고 유물에 대한 집착이 아닌 복음의 본질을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입니다. 혹시 숭실대학교 기독교 박물관에 가셔서 이 돌십자가를 보신 경험이 있거나 오늘 말씀을 통해 새롭게 깨닫게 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십시오. 우리의 믿음의 여정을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이 땅에 복음의 빛이 비추기까지 수많은 믿음의 선조들의 헌신이 있었음을 기억하며, 이제는 우리가 그 순전한 복음의 빚진 자로서 사랑과 진리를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참되신 신성과 인성을 온전히 믿는 믿음 위에 우리를 세우시고 세상의 어떤 역사적 발견이나 인간의 지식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으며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게 하시는 그 은혜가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믿음의 가족 여러분 가정과 교회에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